안녕하세요. 20년 이상 경력의 전라북도 법원 경매 전문 컨설팅 한국경매 대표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물건은 부안군 보안면의 농지입니다. 물건지 주소는 전북 부안군 보안면 상입석리 322-1번지와 322-2번지이며 총면적은 1188평으로 대규모 농지입니다. 사건 번호는 2025 타경 30166호이며 정읍지원에서 26년 2월 9일 매각이 진행됩니다. 감정가는 1억 3,115만 원으로 책정되었으나 두 번의 유찰을 거쳐 감정가의 49% 수준인 6,426만 원까지 최저가가 낮아졌습니다. 본 토지는 부안군 보안면 상입석리의 홍산마을 내에 위치합니다. 인근의 축사 같은 혐오시설도 보이지 않습니다. 가장 큰 장점은 도로 접근성입니다. 322-1번지와 322-2번지 모두 폭 약 3m 내외의 포장도로와 접해 있어 트럭이나 이양기 같은 농기계의 진출입이 매우 수월합니다. 인근 간선도로와의 연계성도 양호하여 부안 읍내나 주변 면 소재지로의 이동이 편리합니다. 남서측 하향 완경사지를 계단식으로 평탄하게 조성해두어 배수관리에도 유리한 지형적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최저가가 평당 5만원대라는 점은 귀농을 꿈꾸시는 분들이나 장기적인 관점에서 토지 투자를 고려하시는 분들에게 매우 좋은 기회입니다. 이번 토지는 생산관리지역에 속해 있습니다. 1000평이 넘는 넉넉한 면적 덕분에 농업 경영체 등록은 물론 향후 생산관리지역의 이점을 살린 다양한 활용이 가능하다는 점이 이 물건만의 확실한 투자 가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이 땅은 계단식 형태의 답으로 이용 중이며 수로 시설이 갖춰져 있어 농업용수 공급에도 큰 차질이 없습니다. 소액으로 넓은 면적의 농지를 확보하여 농업인 자격을 취득하려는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지입니다. 실사용자라면 이번 3차 기일에 적극적인 입찰을 권장합니다. 1188평이라는 면적은 농업경영체 등록뿐만 아니라 농지연금 가입 요건을 충족하기에도 충분한 크기입니다. 다만 입찰 전 현장을 방문하여 다랑이 형태의 경계와 현황 도로로 사용되는 면적을 다시 한번 체크하시고 농지 취득 자격증명 발급 절차를 미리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부안군 보안면 상입석리 토지 1188평 경매 물건이 감정가 1억 3,115만 원에서 2회 유찰되어 26년 2월 9일 최저가 6,426만 원으로 3차 경매를 진행합니다. 저는 전라북도에서 20년이 넘는 기간 동안 수많은 토지 사건을 처리하며 의뢰인들의 성공적인 귀농과 투자를 도와왔습니다. 토지는 그 성격에 따라 분석하는 법이 완전히 다릅니다. 법률적인 권리 분석은 기본이고 농지법의 세세한 규정까지 꿰뚫고 있는 전문가와 함께라면 여러분의 도전은 성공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한국경매는 법원에 등록된 매수신청 대리인으로서 정식 절차에 따라 의뢰인을 대신해 권리 분석부터 입찰 및 잔금 납부 그리고 명도까지 경매의 모든 과정을 도와드립니다. 또한 법정 보수가 정해져 있지만 저는 그보다 낮은 비용으로 의뢰인의 입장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 편안하게 연락주세요.